준비된 여성 화이트 그레이 -65kg 박홍준 김강호 선수 이매트로 와주세요.
먼저 해야 돼요, 먼저. 자신있게 해야 돼, 자신있게. 하려면 자신있게. 물던지 끌던지. 물어도 되겠는데. 먼저 해야 돼요, 형. 손 끊어내고 집중해, 집중. 어디고? 끊어내, 끊어내. 그렇지. 겨드랑이 파야 돼. 손싸움하면서 겨드랑이 무조건 파야 돼요. 왼손이 어디가, 왼손. 왼손 들어가. 반대쪽 흔들면서 왼손 들어가야 돼. 목 한 번씩 잡아줘. 크로스로 잡았잖아. 목 한 번씩 잡아줘. 너무 급하게 안 해도 돼. 힘 너무 많이 빼지 마요. 하프만 잘 물어놔. 왼손 계속 신경 쓰고. 4분! 할 때 오른손 끌어주면서, 그렇지. 계속 시도 많이 해줘야 돼. 지금 상대가 왼손 다리 잡았거든요, 형님. 신경 쓰고 계셔야 돼요. 들어온다, 이제. 이제 무릎 열고 들어오려고 할 거야. 상대 똑같이. 좋아요. 상대님 잘 빠지고 있어.
뒤에 보이면
3분 반, 3분 반. 좌우로 해야 돼, 형님. 좌우로 한 개만 하려고 하지 말고 좌우로. 끝까지 해야 돼, 끝까지. 끝까지야, 끝까지. 없어, 없어. 아직 괜찮아. 집중해요, 집중해요. 좋아, 좋아. 어드밖에 없어, 어드밖에 없어. 괜찮아, 괜찮아. 과감하게 해야 돼, 과감하게.
3분 남았어요. 3분.
과감하게 집중하고 과감하게. 그렇지, 좋아요. 바로 왼손이 어디로 가야 돼? 상대 팔 왼손 밑으로 들어가야지. 그렇지. 허리 잡아. 왼손 허리 잡아.
다시 겨드랑이 파.
계속 그 싸움에서 이겨야 돼. 그 싸움에서 이겨야 돼요. 좋아, 야금야금 들어가요. 야금야금 들어가. 들어가지고 있다. 들어가지고 있다. 오른손 계속 올려. 오른손 계속 올려.
오른손 끌어당기면서 머리를 빼야 돼요.
좋아, 좋아. 계속 가지고 오고 있다. 다리 더 가지고 와. 다리만 더 가지고 오려고 해봐요. 오른손을 다리 쪽으로 가야 돼. 오른손을 다리 허벅지 대퇴부 쪽으로. 왼손 밀어. 무릎 찍으면 안 돼. 무릎 찍지 마. 무릎 밀어. 무릎 밀어요. 무릎 밀어. 무릎 밀어내야 돼. 1분 반, 1분 반. 포기하지 말고. 포기하지 마요. 유성이 형 1분 남았어요. 집중하고 포기하지 말고.
오후 개최 12시 반까지입니다. 오후 시합 선수분들은 12시 반까지 개최 수고해주세요. 오후 개최 12시 반까지입니다. 12시 반 지나면 개최 안 됩니다.
유성이 형 40초. 힘 다 써야 돼.
힘들어도 움직여 봐야 돼요.
지금 어디로 지고 있어요. 다 써야 돼. 힘 다 써.
상대 목 밑에 손 한번 넣어보세요.
20초! 그렇게 잡고만 잡고 있다 지지 말고 손 놓고 submission 걸려도 움직여. 왼손 놔. 왼손 놔. 상대 얼굴 앞으로 가지고 와요. 왼손. 왼손 놓고. 잡고만 있다가 지면 뭐하나.